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베러 라이프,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엘에프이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엘에프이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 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베러 라이프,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엘에프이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엘에프이다. 엘에프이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에프이 랩의 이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개정사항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바뀐 것들 한번 아, 재미있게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과연 이 관련된 자료를 이 소스가 어디냐, 출처가 어디냐, 이거를 먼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고용노동부 어, 인터넷 그 검색창에 치시면은 이런 홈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자, 거기에서 여러분들 정보 공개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좌측에 보시면은 밑에 쭉 나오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파트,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입법행정예고입니다. 입법행정예고. 자, 물론 다른 부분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보면 되겠지만 저희는 산업안전보건법 관련된 내용에 대한 것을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기술사나 지도사 그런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입법행정예고에서 여러분들 시험 보는 회차, 특히 이제 면접이 되겠죠. 그때 이제 해당하는 항목이 있는지 변경 예정인 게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입법행정예고를 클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죠. 그 고용노동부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산업안전만 하는 게 아니고 다양합니다. 다양한 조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일이 검색하기 힘들잖아요. 자, 그러면은 검색 항목에 한번 쳐봅시다. 산업안전 치시면은 나옵니다. 자, 그렇죠? 나왔죠. 자, 밑에 보시면은 산업안전보건 기준하기 규칙부터 해서 쭈루룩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최신 자료잖아요. 최신 자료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학자가 아닌 이상은 기존에 과거로부터 올라가서 이게 왜 바뀌었는지 그리고 언제 바뀌었는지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최신 자료를 보면 이제 팔월 달까지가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팔월 달, 뭐 오월 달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는데 흔하진 않습니다. 이 개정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일 년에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두세 번 정도 이루어지고 또 편차가 있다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매일 여기 가볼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생각날 때 혹은 어떤 정보가 들어왔을 때 확인하러 가끔씩 들어간다. 그래서 안전관리자라면은, 그리고 skill up 하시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은 여러분들이 자주 방문해야 될 사이트가 있죠. 고용노동부하고 산업안전보건공단, 그리고 기타 다른 어, 법제처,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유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죠. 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팔일에 또 개정된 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개정 이유에 대해서 서술을 해놓은 자료입니다. 조금 전에 같이 봤던 홈페이지에 있죠. 굉장히 친절하게 이 자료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자, 공부를 우리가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죠. 그리고 자료가 없어서 공부 못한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저도 이 자료를 다 읽어보지 못할 정도로 방대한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것은 개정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에 관한 규칙을 어떤 이유로 개정을 했느냐, 이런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전체 다 읽어보기 어렵기 때문에 제 채널을 여러분들이 구독하시는 거고, 저는 이미 요약을 한번 싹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다 읽고 우리가 시험 볼 사람이 아니라면은 그냥 한번 아, 이런 게 개정이 되었구나, 중요한 포인트만 읽으시면 되고, 한 가지 포인트, 요즘 어떤 시대죠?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이거 다 읽을 필요 없어요. 에이아이 사이트에 가보면은 여러분들 이 파일을 그냥 그대로 드래그해서 올려놓으면 에이아이, 우리 인공지능이 요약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곱 장이잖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요약을 하면 한 장으로 요약을 해줘요. 이해되셨죠? 그것도 나중에 우리 skill up 할 때 제가 팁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트로입니다. 두 강으로 나눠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거고요. 왜냐하면 이게 십 분 이상 넘어가면은 통계에 의하면은 잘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다가 끊어버리고 이러기 때문에 저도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은 뭐냐면 뒷자리입니다. 이 숫자예요. 이 날짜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팔일 일부입니다. 일부, 일부 개정이 되었구나. 당연히 일부죠. 전부 개정이 되진 않습니다. 일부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중대재해처벌법을 여러분들이 보신다고 하면은 그 날짜가 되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십이 년도 일월 이십팔일이다. 그러면 제정이 되겠죠. 제정. 제정은 최초로 한번 법률이 시행이 된 겁니다. 자, 개정은 뭡니까? 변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있던 것들을 사회적 이슈나 국민의 요구에 눈높이에 맞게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개정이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틀을 유지하되 일부를 우리가 개정을 바꿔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정하고 개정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나중에 우리가 변경 요소 관리라는 게 안전 파트에 있는데 어떤 설비가 A라는 것들이 우리가 사용하다가 그게 타입이 바뀌거나 예를 들어서 어, 형태가 바뀐다. 그러면은 우리가 변경 요소 관리를 해야 되는데 Management of Change라고 엠오씨, 줄여서 엠오씨라고 합니다. 이것은 공정안전보고서에 관한 내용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타입이 바뀌면 똑같은 설비 그대로 갖고 온 건 상관없지만은 일부 타입이나 뭐 회전수나 이런 모타의 마력 같은 게 바뀌면은 변경 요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정을 해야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에 A 첫 번째 우리 설비 처음에 신설했다. 근데 개정이 됐다. B, C, D 해가지고 revision number를 붙여가지고 이력 관리를 한다. 그 내용이 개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정 이유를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는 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약만 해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개정 이유입니다. 아, 사다리식 통로가 뭔가 개정이 됐구나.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이에요. 밑에 보시면은 개정된 내용이 예를 들어서 스무 가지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다 서술하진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키워드별로만 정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강에서, 이 다음 강에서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개정이 되었는지 같이 공부하고 제가 그것을 암기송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귀로만 들으셔도 좋습니다. 이런 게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자, 스마트폰 무의미하게 보시지 마시고 이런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 skill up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을 듣고 자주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사다리식 통로가 첫 번째입니다. 그렇죠? 가번도 보시면 사다리식 통로죠. 자, 그래서 사다리식 통로 이용 시, 그렇죠. 근로자 추락 방지. 자, 사다리식 통로 추락 방지가 되겠네요. 자, 설치하는 등받이 우, 기존에도 있었습니다. 등받이 우를 설치해가지고 추락을 방지하는 거죠. 자, 그것을 합리적으로 개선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합리적, 기존 법이 있긴 했지만은 그것을 좀 더 현실에 맞게 탁상공을 하지 말고 현실 수요를 맞게 우리가 합리적으로 개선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할 건데는 조금 이따 나와요. 자, 그리고 배달 종사자, 자, 라이더죠. 라이더. 그래서 배달 종사자에게 지급하는 안전모 기준이 개선이 됐습니다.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작업 발판. 자, 제가 빨간색으로 하는 거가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것만 들으셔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작업 발판이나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기 곤란한 작업 현장에서는 근로자로 하여금 안정적인 구조를 갖춘 이동식 사다리 사용. 그렇죠. 자, 전에는 작업 발판이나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세요 등 이렇게 나왔어요. 추락 방호망 등을 설치해야 한다. 끝. 자, 근데 이제는 자, 곤란한 작업 현장. 이건 뭐죠? 전에는 법적으로는 해야 된다, 머스트라고 했는데 이제는 현장에 맞게, 설비에 맞게, 공정에 맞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인 구조를 가진, 안정성이 확보된 그 구조를 갖춘 이동식 사다리 작업도 허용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단서가 있어요. 법이 개정이 되면은 허용을 하지만은 이런 기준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 내용이 있다. 그래서 뒤에가 하되, 그렇죠? 무조건 단서가 붙습니다. 좀 찝찝해요. 자, 이동식 사다리 사용 시 곤란한 작업이 있을 수는 있어. 그럴 때는 이동식 사다리도 오케이. 그렇지만 작업을 위한 조치사항을 정했습니다. 명확히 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네 번째 볼게요. 자, 분쇄기 파쇄기입니다. 분쇄기 파쇄기 재해가 많이 발생했죠. 그래서 작년인가요? 빵 제조하는 그 제조 공장에서도 근로자가 이렇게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사망한 그 사고 사례도 여러분들이 매스컴 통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사회적 이슈가 올라오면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되는데, 문제는 그 숭고한 그 근로자의 생명이 다치거나 죽기 전에 개정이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것들이 좀 씁쓸하긴 합니다. 자, 그래도 더 나은 쪽으로 우리가 개선이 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쇄기 파쇄기입니다. 그래서 식품도 해당이 되고 또 기타 내용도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제조 과정에서, 근데 여기는 식품입니다. 체크포인트 식품. 자, 내용물이 담긴 용기가 있죠. 그걸 들어 올려 부어주는 기계를 사용할 때 들어 올려줍니다. 무겁기 때문에 그 용기를 들어 리프팅하는 기계를 사용할 때 기계 장치에 의해 근로자의 신체가 손상, 사고가 이어지고 재해가 발생하는 그런 손상이 되는 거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중요한 체크포인트는 강화했다. 그래서 개정이 기존에 있었지만, 이 법이 있었지만 좀 더 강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는 현재 제조 사용 등이 금지. 자, 금지되는 물질이 있죠. 석면입니다. 대표적으로. 자, 그래서 저도 이제 과거로 돌이켜보면은 약 십이 년 전에 제가 산업위생관리기사를 취득을 했는데, 그때 이제 대학 막 졸업하고 나서 취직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산업안전기사 자격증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회사에 try 하다가 먼저 연락 온 데가 이 석면 해체 작업, 공기 중 그 비산하는 물질 측정하는 그 연구소였어요. 거기에서 딱 삼 개월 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거기서 뭐 했냐면 이 그때 이제 이 법이 이슈가 됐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슬레이트나 석면 있죠. 우리 밤라이트라고 하죠. 그래서 화장실 그 슬레이트, 어, 지붕 있죠. 그런 것들을 실태 파악해서 정부 지원 사업으로 그게 석면이 맞는지를 확인해주고 맞다면 해체 철거까지 하는 그런 작업들을 제가 삼 개월 동안 했다. 아주 짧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지금은 금지입니다. 아예, 어, 건축 자재나 이런 것에 석면 자체가 함유가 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석면에 대해서 뭐 금지 물질이고 어떤 안전 기준이 있었는데 이제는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아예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석면에 관한 것들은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자, 보호구를 뭘 쓰고 그리고 특급 방진 마스크를 쓰고 이런 거 있었죠. 자, 그런 거 없어졌어요. 그래서 석면 제조 사용 시, 사용 작업 시 적용되는 보건 기준을 삭제, 삭제했습니다. 이 부 때 보시면 알겠지만 없어졌어요. 그리고 국제 기준과 현실에 맞게 기준을 합리적으로 계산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개정 이유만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아, 이번에 유월 이십팔일자, 자, 그때 개선된 게 뭐죠? 사다리식 통로 기준이 되었다. 그리고 배달 라이더 종사자입니다. 배달하시는 분들 지급한 안전모가 뭔가 적합하게 개선이 되었구나. 자, 세 번째입니다. 작업 발판이나 추락 방호막 설치 기준이 바뀌었다 보시면 되고요. 분쇄 파쇄기 기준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유해 물질, 금지 물질입니다. 금지되었기 때문에 석면에 대한 기준이 삭제되거나 정비가 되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주요 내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summary입니다. 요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약이고 밑에는 디테일적으로 하나하나를 아, 해부를 한 겁니다. 자, 주요 내용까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사다리식 통로 먼저 보면은 합리적 개선입니다. 그래서 통로에 등받이 울이 있어도, 자, 있어도 원래 있어야 되죠. 자, 근로자 이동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자, 근로자 이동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등받이 울입니다. 그래서 울을 설치하고 등받이 울이 만약에 있다면은 근로자가 이동이 곤란한 경우에는 사업주로 하여금 한국산업표준입니다. 그 기준에 적합한 개인용, 개인용입니다. 추락 방지 시스템을 설치하고 그 기준에 맞게 하면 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국산업표준에서 정하는 기준에 적합한, 자, 키워드 여러분들 하이라이트 치시면 됩니다. 개인용 추락 방지 시스템. 자, 그럼 개인용 추락 방지 시스템이 뭔데? 라고 궁금해 하셔야 됩니다. 자, 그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나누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배달 종사자. 사실 우리 산업안전 분야에서 우리 제조나 우리 안전관리자 입장에서는 배달 종사자하고는 교집합이 없죠. 그렇지만 아, 개정이 됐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전모에 대한 안전 기준이 구체화됐어요. 구체화. 그래서 배달 종사자에게 제공해야 되는 안전모에 대한 안전 기준, 이 안전 기준입니다. 배달 종사자가 운행하는 이동 수단의 종류에 적합하도록. 자, 예를 들어서 전에는 안전모를 착용해야 된다라고 했다면 이제는 배달 종사자가 운행하는 이동수단, 원동기라든지 바이크라든지 아니면은 전기 요즘 스쿠터 있잖아요. 그거 되게 많거든요. 자, 그거에 따라서, 그 종류에 따라서 적합하도록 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안전모 써야 된다 해서 이제는 이동수단에 맞게 쓰는 겁니다. 자, 다번입니다. 세 번째죠. 이동식 사다리에 대한 안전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자, 고정식이 있고 이동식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고정식은 일단은 용접이 되어 있고 붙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동식은 우리가 많이 쓰죠. 보통 산업 현장에서도 쓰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할 때도 쓰고, 전등 갈 때도 쓰는 게 이동식이다. 그래서 이동식은 사실 큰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사고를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업주는 작업 발판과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세 개 이상의 버팀대를 가지고, 세 개 이상입니다. 자, 세 개 이상으로 서포트, 지지를 하는 겁니다. 자, 지면으로부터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는 구조를 갖춘 이동식 사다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준수해야 된다. 이해되셨죠? 자, 이 앞에 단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작업 발판하고 추락 방호망 있으면은 밑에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곤란한 경우, 그렇게 할 수 없는 협소한 공간이라든지 아무튼 그런 이유가 있죠. 자, 그럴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세 개 이상의 버팀대를 가지고 지면에서 안전하게 서포트, 지지할 수 있는 이동식 사다리를 쓰는 겁니다. 삼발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라번 네 번째죠. 분쇄기, 파쇄기 등등등 굉장히 많죠. 그거에 대한 위험 방지 기준을 강화한 겁니다. 자, 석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그거를 완화하거나 삭제한 겁니다. 근데 분쇄기, 파쇄기, 미분기, 혼합기 같은 경우에는 산업재해나 중대재해 같은 게 발생하거나 어떤 이슈가 발생하면은 강화가 된다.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분쇄기, 파쇄기, 마쇄기, 미분기, 혼합기 및 혼화기입니다. 섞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상 두 가지 물질을 섞어서 혼합하는 거, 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가동 중에 덮개 또는 울 등을 열어야 하는 경우. 자, 원래는 가동 중에는 정상적으로 계속해서 아, 임펠라가 돌고 있기 때문에 가동 중에 덮개 또는 울 등을 열면 안 되죠. 그렇죠? 그 세탁기 같은 경우에도 돌아갈 때 문 열면은 원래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열면은 스탑이 되죠. 연동장치, interlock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 자, 만약에 그런 경우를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미리 근로자가 미리, 미리입니다. 사전에 분쇄기 등의 가동을 정지하도록 하거나, 이것은 뭡니까? 교육을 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도록 교육 내용에 포함시키는 겁니다. 주지를 시키거나 분쇄기 등과 덮개 또는 울 등 간의 연동장치 말씀드렸죠. 전기적 연동장치를 통해서 이것은 스탑이 되도록, 그래서 자동으로 멈추도록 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Interlock 장치는 산업 현장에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정교한 작업을 하는 화공 설비 같은 경우에는 무수히 많다. 이것은 나중에 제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해서 가동하고 있는데, 가동하고 있다는 것은 섞어주는 거죠. 계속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날카로운 날이 있는 것도 있고 파쇄기 같은 것은 굉장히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덮개나 울 등이 열리면, 그렇죠. 이 방호장치 기능이 해제가 되면 분쇄기 등이 자동으로 멈추게 하는, 이건 기본이었, 기본이죠. 그렇죠. 근데 이게 강화됐다. 그래서 보다 강화된 기준을 마련했다. 디테일한 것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번 봅니다. 식품 가공용 기계에 의한 위험 방지 기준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서 했던 내용이니까 간단히만 보시면은, 자, 식품입니다. 특화된 거예요. 식품. 식품 제조하는 과정에서 내용물이 담긴 용기를 lift up 할 때, 들어 올릴 때, 그 기계를 사용할 때 근로자에게 어떤 위험이 발생할 수 있냐, 이것을 우리가 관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먼저 문제가 있을 때는 비상정지 장치 이꼴 비상정지 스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빨간 버튼 있죠? 팍 누르면은 바로 스탑이 되도록 하는 장치를 설치하도록 하고, 전혀 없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고정식 가드 또는 울타리 등을 설치해서 접근 제한 조치를 하는 겁니다. 위험 한계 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접근 임의적으로 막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센서가 있죠. 센서 등 감응형 방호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설치해가지고 안전장치 기준을 마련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바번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첫 강의이기 때문에 아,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이 밑에 것까지, 이 밀폐 공간까지만 하고 다음 회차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안전 밸브의 검사 연장 주기가 연장이 되었습니다. 연장입니다. 그러면은 더 완화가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기간이 줄어들면은 점검 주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더 타이트해졌다라고 보면 되는데, 연장됐다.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됐다. 아, 일 년을 더 연장을 시켜줬구나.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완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안전밸브에 대해서는 제가 화공 출신이기 때문에 할 얘기가 많습니다. 이 안전밸브 하나만 가지고도 두세 시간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나누면은 결국에는 이 안전밸브라는 것은 압력 상승 우려가 있는 설비에 설치하죠. 대표적으로 보일러 같은 거 설치하고 반응기에 설치를 하죠. 물론 뭐 스팀 헤드도 있고 무수히 많긴 하지만, 자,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검사를 해야 돼요. 검사라고 함은 그 안전밸브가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어디? 외부 검교정 기관을 통해서 점검을 하는 겁니다. 보통 분해 해체 점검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셧다운 해놓고 우리가 오버홀 기간 동안, 대정비 기간 동안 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년마다 점검하도록 하던 것을 각각 이 년마다 또는 삼 년마다, 이거 세부 기준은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기준이 또 나눠, 나눠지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에 하도록 합니다. 자, 사 번 봅니다. 사. 자, 일단은 소화 기준 설비의 구체적 기준이 마련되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처럼 법이 개정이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두 장만 공부하시면은 대략적으로 그 내용이 나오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더 스마트하신 분이라면 앞으로 어떻게 법이 강화가 되고 어떤 자격증이 유망할 건지 이해되시죠? 자, 소방 쪽은 제가 봤을 때는 저도 물론 위험물 기능장 자격증도 있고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소방 쪽은 앞으로 고급 인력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소화설비 구체적 기준을 마련하십니다. 구체적입니다. 자, 아세틸렌 용접장치 설치 장소에는 소화기 한 대 이상을 갖추도록 하는 등 아세틸렌 용접장치와 가스 집합 용접 장치에 설치하는 장소, 그 배치해야 되는 소화설비 기준을 구체적으로, 그냥 소화기가 아니고 구체적으로 어떤 타입의 소화기를 두어야 되는지를 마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번 봅니다. 석면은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기준을 삭제, 정비했습니다. 삭제하고 불필요한 것은 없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번입니다. 밀폐 공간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 평가자에 대한 제한을 폐지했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밀폐 공간만 해도 여러분들 제 강의, 유튜브 강의 올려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자, 밀폐 공간, 자, 산소 결핍 장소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 유해가스가 차 있기 때문에 산소 농도가 희박한, 린한 그 장소가 될 수 있겠어요. 자, 이런 거, 이런 경우에는 산소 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보통 복합 산소 농도 측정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Portable gas detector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걸로 우리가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는 자를 관리 감독자, 그러니까 아무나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안전관리자 등 특정 직책이나 전문기관 등으로 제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아니면, 특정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함부로 측정할 수 없다. 이것을 인정 안 해준다. 이렇게 되었는데 불필요한 규제로, 이건 맞는 것 같아요. 불필요해요. 왜냐면은 산업 현장에서 인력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부재할 수도 있는 거고, 특히 소규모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 인력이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러면 측정하지 말라는 거냐, 아니면은 외부 인력을 그만큼 페이를 지급하고 그 작업을 홀딩하고 있어야 되냐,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하다. 그리고 저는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교육 한번 받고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잖아요.
교육 정도 간단히 받고 사업장 내에서 자체적으로 측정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이런 내용 생각이 듭니다. 자, 결국에는 그래서 이와 관련한 제한, 제한입니다. 제한을 폐지하고 이것들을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 평가에 관한 지식 좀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실무 경험이 있는 자를 지정해서 측정 평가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아직까지는 외부 어, 교육을 이수해야 된다, 이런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나왔던 거 summary 가장 중요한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기타 그 나머지 내용들은 이렇게 아, 가에서 자까지 기준이 아, 개정된 것들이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베러 라이프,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엘에프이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엘에프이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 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베러 라이프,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엘에프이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엘에프이다. 엘에프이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